저희 헬스조선 건강 콘서트 건강똑똑에 관심을 가지고 찾아주신 많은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강연의 주제를 정확히 말하자면 골다공증 골절 초고위험군 바로 알기입니다. 초고위험군이라고 하면 나도 혹시 초고위험군인가 하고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한 우리나라 골다공증 유병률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골다공증은 서서히 뼈가 소실돼 작은 외부 충격에도 쉽게 골절이 발생할 수 있는 노년층의 대표적인 질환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척추와 고관절의 골다공증 골절 발생률이 높아지면서 다양한 합병증 위험도 높아지게 됩니다. 심각한 경우에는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기 때문에 골다공증이 있다면 적절한 치료와 관리를 통해 골절을 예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건강똑똑에서는요, 골다공증에 대해 강의해 주실 교수님 두 분을 모셨습니다. 인제대학교 일산백병원 신경외과 이병주 교수님, 그리고 서울대병원 정형외과 김홍석 교수님 와주셨는데요. 오늘 강의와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 골다공증으로 인한 척추골절 예방과 관리, 고관절 골절의 위험과 올바른 치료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강연의 주제는 고령 골다공증 골절 1위, 척추골절 예방과 관리입니다. 강연해 주실 인제대학교 일산백병원 신경외과 이병주 교수님을 무대 위쪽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일산에 있는 인제대학교 일산백병원에서 왔고요. 일반적인 골절은 외부의 강한 충격에 의해서 골절이 일어나는데 이 골다공증 골절은 가벼운 충격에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삐끗했는데 허리가 아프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재골절 위험도 굉장히 높죠. 그래서 50대, 60대 환자분들이 주로 이제 활동을 많이 하시니까 발목이나 손목에 이제 골절이 많이 생기지만 이 연령이 높아갈수록 이 척추랑 고관절 쪽에 골절이 잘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남자분과 여자분 뭐 전체를 봤을 때 우선 여자분들 위주로 골다공증이 많으시니까 이제 보시면 이 50대, 60대 때는 이렇게 손목이랑 상완 쪽이 많지만 70대, 80대 보면 저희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해놨죠. 50% 이상이 척추골절입니다. 데이터도 보면 골다공증 골절 중에서 가장 흔한 게 이제 척추골절이다. 발생 후 2년이 지나도 환자의 한 3분의 1 정도가 지속적인 통증으로 호소한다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골절 이후에 1년 이내 치명률이 척추골절은 한 9.6% 정도 되기 때문에 허리가 아프면 활동력도 떨어지고 그럼에 따라서 또 합병증이 생길 수 있고 내과적인 문제도 생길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치명률이 이렇게 높게 평가가 된다고 합니다. 진단받고 나서 또 골다공증 골절, 재골절이 되는 위험이 굉장히 또 심합니다. 그래서 보면 골절이 발생하고 나서 1, 2년 내에 다시 부러질 가능성이 높은데 1, 2년 내에 다시 발생할 확률이 일반 사람들에 비해서 5배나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치료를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재골절이 일어난 환자들 중에서 72%가 척추에서 다시 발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복적인 척추골절이 일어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척추 변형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골절 이후에도 실제적으로 그러면은 골절이 되고 나서 치료를 많이 하고 있냐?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골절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매우 낮은 골절 치료율을 보이고 있고요. 이게 이제 골대사학회에서 2024년도에 발표한 데이터인데 10명 중에 3명만이 1년 내 골다공증 치료를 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골다공증이 얼마나 흔하고 그렇지만 진단받았음에도 치료를 별로 안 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골다공증도 실질적으로 만성질환입니다. 한 번 뭐 치유한다 해서 되는 게 아니고 평생 동안 관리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나이가 들수록 점점점 약해집니다, 뼈가. 그래서 진단은 받으면 빠르게 치료를 하는 게 좋고 평생 지속적으로 치료를 하는 게 좋겠다라는 것이고, 뼈를 파괴를 막는, 그러니까 파골세포를 억제하는 골흡수 억제제의 제제가 있고, 그다음에 뼈를 만드는 골모세포를 향상시켜 줄 수 있는, 뼈를 잘 만들으라고, 그래서 골형성 촉진제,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이제 대표적으로 보시면, 자, 골흡수 억제제는 보다도 골형성 촉진제가 조금 더 강한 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골다공증 골절의 고위험군에서는 이 골흡수 억제제를 쓰고 있고요. 골다공증 골절 초고위험군, 아까 우리 전체 주제가 골다공증 골절 초고위험군이잖아요. 이런 분들은 우리가 조금 더 강한 골형성 촉진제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약이 이 골흡수 억제제로 데노수맙, 요게 아까 6개월에 한 번씩 쓰는 약이고요. 뭐 먹는 약으로는 비스포스포네이트 제제가 있고, 자, 골형성 촉진제로는 로모소주맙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맞는 주사입니다. 로모소주맙이라는 약제는 이제 가장 최근에 개발된 약인데 두 가지 역할을 해요. 골흡수 억제제 역할도 하고 골형성 촉진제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내가 고위험군이냐 내가 초고위험군이냐 알 수가 없죠. 여기서 표를 보시면 이제 아시는데, 고위험군은 골밀도 검사에서 마이너스 2.5 이하가 나오면 고위험군입니다. 그리고 척추골절이 있어도 고위험군이고요.
초고위험군은 자, 2년 내 골절이 발생했고 골절, 우리 T-score, 골절 경험이 있으면서 아까 T-score가 굉장히 중요하다 했죠. T-score 마이너스 2.5 이하, 골절이 있으면서 마이너스 2.5 이하, 이게 초고위험입니다. 그 다음에 골다공증 치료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골절이 또 발생했어요. 이것도 초고위험이에요. 초고위험군 환자분들은 이 퍼스트 초이스가 골형성 촉진제를 하라고 지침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를 우선해라. 골형성 촉진제로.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병주 교수님 강의 너무 잘 들었습니다. 척추골절의 다양한 사례를 소개해 주시면서 치료 방법과 관리법을 설명해 주셨는데요. 특히 골절 고위험군과 초고위험군을 비교해 주시면서 골절 초고위험군은 전문의와 상담하에 골형성 촉진제 치료가 우선돼야 한다는 점을 강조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 강연의 주제는 생명을 위협하는 고관절 골절의 위험과 올바른 치료입니다. 강연은 서울대병원 정형외과 김홍석 교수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대학교 병원 정형외과에서 고관절과 골반을 고치고 있는 김홍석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초고령 사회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점차 점차 65세 이상의 인구가 많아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골다공증의 유병률, 골다공증 환자의 숫자와 골다공증성 골절을 겪는 사람들의 숫자는 점차 점차 증가할 예정일 거고, 지금 이렇게 이 그래프에 보시다시피 잘 나와 있습니다. 골다공증성 골절은 손목에도 발생할 수 있고 발목에도 발생할 수 있고 앞서 들으셨던 것처럼 척추, 그리고 제가 아는 고관절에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손목 골절은 이 거동이나 이런 거에 크게 불편감을 주진 않지만 고관절 골절은 거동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게 되지요. 그래서 더 문제가 뭐냐면은 연세가 드시면 드실수록 이 고관절 골절의 발생 빈도는 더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이 고관절 골절이 정말 많을까? 정말 많습니다. 실제로 나이대로 분류해서 보면 밑에 50대와 60대는 바닥에서 2.3, 6.8 이렇게 있는 거에 반해 70대가 되면은 60대에 비해 한 3배 정도 그 발병률이 증가하게 되고요. 그리고 80대 이상에서는 이 70대보다도 한 3배 이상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 골다공증성 골절이 뭐가 무섭냐? 고관절 골절 환자 10명 중에 1년 뒤에 2명 정도가 사망하십니다. 그리고 5년 뒤에는 그 중에 4명에서 5명 정도가 사망합니다. 또 하나 더 무서운 점이 뭐냐? 첫 번째 골절을 잘 이겨내셨어요. 근데 넘어지시기 전에 보행 상태로 돌아오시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이 조화롭지 못한 운동으로 인해서 또 넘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시게 됩니다. 그래서 유식한 말로는 재골절의 확률이 높아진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고, 한 번 부러지면 반대편이 또 부러지실 수가 있다는 게 굉장히 또 무서운 점이고요. 말씀드렸다시피 그로 인해서 원래 가지고 계시던 기저질환이 악화돼서 사망에 이르는 경우도 빈번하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치료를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앞서 이병주 교수님께서도 말씀 주셨지만 이렇게 12개월 내에 24개월 내에 골절이 발생하신 분들은 초고위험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초고위험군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골 흡수를 억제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골 흡수도 억제하고 골 형성도 촉진하는 그런 골 형성 촉진제를 맞으셔야 됩니다. 두 가지 제제가 나와 있는데 매일매일 맞는 것도 있고요. 한 달에 한 번씩 병원에 오셔가지고 맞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것들을 맞아가지고 골밀도가 어느 정도 좋아졌다 하면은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골형성 촉진제는 맞으실 수 있는 기간이 딱 정해져 있어요. 어떤 거는 1년, 어떤 거는 2년이고 최대 2년입니다. 혹은 초고위험군이 아니신 분이라면 단순히 마이너스 2.5 이하의 골밀도 수치를 가지고 계신 분이시라면, 골절력이 없으신 분이시라면은 단순히 골흡수 억제제로 시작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언제까지 사용해도 되느냐? 다행히 10년 이상 사용한 거에 대한 연구 결과가 나와 있기 때문에 10년 이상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1년에 두 번만, 6개월에 한 번씩만 병원에 오셔서 맞으셔도 됩니다. 따라서 다시 정리해드리면은 초고위험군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골밀도를 올리셔야 되기 때문에 골 형성 촉진제를 사용하시는 거고, 그렇게 사용하시고 나서 혹은 초고위험군이 아니신 분이시라면은 골흡수 억제제를 사용하셔서 제일 중요한 거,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최소 골밀도 검사 수치의 마이너스 2.0보다 위로 올라갈 때까지는 경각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약을 맞으시는 게 좋고요. 다행히 작년에서부터 이런 보험급여 기준이 바뀌었기 때문에 충분히 선생님들께서도 아시고 우리 청중분들께도 제안을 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무서운 고관절 골절, 골다공증성 골절을 예방하고 미리 막으시려면은 그 방법이 얼마나 어려울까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으시겠지만 꼭 그렇진 않습니다. 근처 병원에 가셔서 혹은 근처 보건소에 가셔서 몇천 원에서 혹은 몇만 원 정도 수준의 돈을 내시고 요렇게 생긴 침대 위에 올라가셔서 한 5분에서 10분 누워 계시면은 진단이 끝납니다. 그 진단 검사 결과에 따라서 우리 청중분들, 환자분들에 맞는 약제를 전문의 선생님께서 잘 치료를 해 주실 거고요.
국가건강검진에서도 원래 54세와 66세 여성은 무료로 검사를 해주셨는데 2025년부터 60세 또한 포함이 돼서 해당하시는 분들은 꼭 검사를 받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긴 시간 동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청중분들께 봄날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네, 김홍석 교수님의 자세한 강의 잘 들었습니다. 고관절 골절 역시 재골절의 위험이 있고 또 기능장애와 사망률이 높다고 설명해 주셨는데요. 당뇨와 고혈압처럼 골다공증도 꾸준히 치료를 해야 하고 또 생활 습관적으로도 노력해야 한다고 유익한 강의 해주셨습니다. 골다공증 골절 초고위험군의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정말 실제로 현장에서 진료를 받으러 오시는 골절 초고위험군 환자들의 연령대는 어떤지, 그리고 재골절 경험 환자가 많은지 좀 궁금합니다.
초고위험군은 일단 응급실로 오시면 초고위험군입니다. 그래서 골절로 오셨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초고위험군에 해당하시고요. 외래에 저한테 주기적으로 진료를 보시면서 골밀도 검사를 하시는 분 중에 골밀도 수치가 마이너스 3.0보다 더 낮아지면 그런 분들이 초고위험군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까 이병주 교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그러한 것에 해당하는 것이 있다면 초고위험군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두 번째 질문인 재골절이 많은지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요. 재골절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퇴 경부골절도 그렇고 전자간 골절도 그렇고 그 외에 다른 골절들이 반대편에 생겨서 수술 받으셨다가 지속적으로 보시다가 또 외래로 안 오시고 응급실로 오시면 아, 반대편이 또 부러지셨나 보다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서 절대 무시 못할 숫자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척추골절도 마찬가지로 고위험군, 그러니까 이제 초고위험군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골절이 있으면 우선은 고위험군이 되고요. 초고위험군은 골절이 다발성으로 있으면서 마이너스 3.0 T스코어가 있는 것이니까 요즘 70대, 80대 환자분들이 이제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면서 그런 환자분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고요.
골다공증 치료 주사는 아플 것 같은데 먹는 약에 비해 특별히 좋은 점이 있나요? 어떤 점이 다른가요? 라는 질문 주셨는데요.
6개월에 한 번씩 맞는 주사는 그렇게 한 번 6개월에 한 번씩만 맞으시면 되고, 매일매일 맞으시는 주사에 대해서는 좀 부담감을 가지시는 환자분들이 많은데 당뇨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매일매일 인슐린을 주사를 하십니다. 그 주사와 비슷하거나 혹은 그 주사보다 조금 더 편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꼭 주사 약제라고 해서 무서움을 가지지 않으신 게 좋겠습니다.
골다공증 치료 중 뼈가 부러져 수술을 받고 1개월 1회 주사제로 바꿨습니다. 1년까지 주사를 맞아야 한다고 하는데 깁스도 풀었고 이제 생활하는데 통증도 없고 괜찮습니다. 꼭 1년 치료를 마쳐야 하나요? 라는 질문 주셨는데요.
우선은 골다공증 주사 치료를 시작했으면 용법대로 1년 정도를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이제 아까 한 달마다 맞는 주는 로모스주맙, 이게 6개월 정도가 지나야 큰 효과를 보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전까지 주사를 맞고 6개월 이상을 맞게 되면 그 효과가 원래 있었던 플라시보에 대해서 굉장히 더 큰 효과를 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적어도 6개월 이상을 맞으시는 게 좋고 12개월이 넘어가면 그때서부터 최고의 효과를 보이니까 12번을 다 맞는 것을 이제 권장해 드립니다.
바로 다음 질문 해보겠습니다. 지금 먹는 골다공증 약을 복용하고 있는데요. 만약 치료 중에도 뼈가 부러진다면 약을 바꿔야 하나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지금 드시고 계신 골다공증 치료제가 효과가 잘 없다는 것이 골절로 증명된 셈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일단 골절이 발생하셨으니까 이제 잘 아시겠죠? 초고위험군에 해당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골 흡수 억제제보다 아마 이제 드시는 거는 골 흡수 억제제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이럴 때는 주사로 맞으시는 골형성 촉진제를 사용하셔서 빨리 골밀도를 올리시고 또 골절로 인한 통증도 어느 정도 좀 낮추시는 게 좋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바꿔야 한다고 명확하게 답변해 주셨습니다. 척추 부위에 골절 수술 계획이 있는데요. 골다공증 치료는 수술 전과 이후 중에 언제 받는 것이 좋을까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네, 이병주 교수님 답변 부탁드립니다.
골다공증 치료는 알게 되면 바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뭐 수술을 하기 전이든 후든 우리가 이제 특히 이제 아까 보셨던 거 나사 박는 수술 하고 나서 아까 골반도 골절이 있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분이 전에 수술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골다공증 치료를 좀 더 했었으면 아마 골절이 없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또한 이제 우리가 수술 골다공증 굉장히 심한데 나사 박는 고정술을 계획하고 있는 환자분들은 저희가 한 3개월, 4개월 정도 전에 골다공증 치료를 적극적으로 하고 나서 수술이 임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골다공증 진단 받으시면 그 즉시 바로 전문의랑 상담을 해서 치료를 받는 게 좋겠습니다.
질문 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시간 관계상 질의응답 시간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들려주신 이병주, 김홍석 교수님께 감사드리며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